워런 버핏이 운영하는 투자사 버크셔 해서웨이가 구글의 모기업 알파벳의 주식 6조 2,800억 원어치를 사들였다고 공시했습니다.
Construction goes far beyond the actual job.
이번 투자로 알파벳은 버핏의 보유 주식 가운데 10위로 올라섰습니다. 버핏은 그동안 소비재 기업으로 취급하던 애플을 제외하고 구글, 아마존, 메타 같은 기술주에는 투자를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버크셔 내부에서는 과거 구글에 투자하지 않았던 것을 실책으로 판단해왔습니다.
What was our worst mistake in the tech field? I think we were smart enough to figure out Google.
Economy is going to do well in the future.
버핏의 이번 투자는 알파벳을 비교적 안정적이고 성장성이 높은 기술 기업으로 판단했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또 은퇴를 앞둔 시점에서 기술주를 포함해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는 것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기존의 버핏 철학이 cash flow가 좋고 장기적으로 이해 가능성 있는 종목들만 편입하는 게 투자 철학인데 그 철학의 변화는 보일 가능성이 있다.
버핏의 투자 소식이 알려지면서 알파벳의 주가는 시간 외 거래에서 4% 이상 급등했습니다.